자, 오늘 찾아주신 분은요, 한국의 멋을 세계에 알리는 K-패션 알림이 자타공인 한복 대통령이죠. 한복 연구가 박술녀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오 년째 한복인의 길을 걷고 있는 한복인 박술녀입니다.
네, 지금 입으신 그 한복도 너무 아름다우신데 그 위에만 나오고 밑에가 안 나와가지고
굉장히
맞아요.
굉장히, 그러면 잠깐만 살짝 그,
아쉽네요, 선생님. 쓸까요?
네,
썼다,
아, 예, 예, 예.
이게
아, 썼다
예,
오늘을 위해서
앉겠습니다.
예, 서,
직접
네.
예, 그.
제작해 갖고 오셨다고 했거든요.
네.
야,
너무 이쁘잖아요.
너무 곱다.
아까 설명해 주셨잖아요.
음.
겨울 느낌과 간절기 느낌을 섞은.
그렇죠. 예.
네.
네.
와.
우리 아주 방송 나오는 날 딱 적합한 소재의 비단입니다.
한 땀 한 땀.
그렇습니다.
너무 예뻐.
네.
한복이 너무 멋있네요. 그죠?
네.
예.
네. 진짜 이 박술녀 선생님의 한복은 정말 뭐 내노라 하는 당대 최고의 스타들이 다 입었는데요.
네.